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너를 사랑해. I love you. 이 세상은 너뿐이야. 내게 너 하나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Once again. Let's go. Yeah, yeah. Know who? Big Bang.
네. 그럼 우리가 여기 운길산역에서 여기까지 오고, 그 다음에 목적지는 여기 신매대교입니다. 아, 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해야 돼요. 그럼 이 시점에서 약속드린 대로 북한강 자전거길 코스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전체 길이는 칠십 킬로미터인데 좀 더 긴 것 같고요. 총 세 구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첫 구간은 밝은 광장에서 새터삼거리 구간인데요. 강가를 따라 달리는 부분과 도로 옆을 달리는 부분이 있고요. 오르막과 내리막이 많이 있습니다. 후진하는 차량을 조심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경강교까지의 두 번째 구간은 강가를 지나는 청평지역과 산악을 지나는 가평지역으로 나눌 수 있고요. 이십오 킬로미터 거리에 갈림길이 많아서 환희 아빠나 제이비더블유 선수와 같이 길치라면 혼자 오시거나 두 분이 같이 오셔도 안 됩니다. 길을 잘 아시는 분과 함께 오세요. 마지막 경강교에서 신매대교 구간은 춘천지역으로 강촌역과 의암댐을 지납니다. 가장 멋진 구간이고요. 삼십 킬로미터의 가장 긴 구간입니다. 특징은 나무 데크로 된 길이 많이 있는데 승차감이 좋지 않고 파손된 부분이 많아서 보기는 좋은데 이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살펴보니 한눈에 들어오지요? 그럼 두 번째 구간 라이딩 시작합니다.
우랄머니 등에 업혀 살 때 들려오던 그 노래들, 아버지 술 한잔 걸치시면 단곡 레파토리. 오오 올드에서 싫어 촌스러운 뻔한 멜로디. 역시 난 음악 센스 남달라.
알앤비부터 힙합에 재즈까지.
길이 맞, 맞겠지? 써, 지금. 하나, 둘. 맞다, 맞다.
요즘 내가 점점 이상해. 아빠랑 똑같아. 술만 먹으면 내 이래도 되는지 불러본다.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봐.
여기 사발면 있는 것 같아서 먹을까? 어떻게 할래?
네, 여기서 밥을 먹고 가겠습니다.
라면 뭐 먹을까?
아빠와 라이딩을 하면 항상 제일 좋아하는 라면을 먹습니다.
예, 라면, 예.
제가 큰 거고 아빠가 작은 거입니다.
음, 좀 더 많이 가야 되는데.
여기가 점심을 먹을 장소입니다. 강뷰.
예.
네, 이제 밥을 먹을 건데요. 일단 이제 서해에 갔을 때는 조금 길이 평평해서 좋긴 좋았는데 조금 지루했던 것 같은데 여기는 지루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되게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갔다가 옆으로 급커브, 아, 그런 지루하진 않고요. 어, 일단 풍경은 뭔가 일단 가는 길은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도착해서는 거기가 좀 좋긴 한데 가는 길은 여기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제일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번 라이딩이 왕복이 아니어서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춘천 라이딩이 좋은 이유는 삼 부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상표 가려야 돼, 아빠.
물을 너무 조금 써.
음, 엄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이제 점심을 다 먹었으니 다음 네, 인증센터인 경, 경강교 인증센터에 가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고고!
저기 청평댐이 보이네요.
여기 골프 치시는 분도 있네.
뒤에는 차 타고 갈 때 도로인 신청평대교입니다. 내리막길은 너무나 재미있습니다. 벌써 물고기를 잡는 분도 있으시네요.
뭐야, 어디야? 가평 쪽으로 가라 그랬어, 가평. 어.
이렇게 갈림길이 꽤 많습니다.
응.
현재 철길과 옛날 철길이 같이 있습니다. 그럼 달리기 음악 큐!
우리 어머니 에어로빅 반주곡 뻔한 리듬 촌스러운 가사 어김없이 직장 회식 마무리로는 트롯 대창. 오오 지겨워서 싫어 요즘 여기저기서 난리 트롯 너는 내 스타일 아냐 나는 팝송가 샹송가 최신가요.
라이딩을 멈추게 한 이유는 화장실 때문인데요. 좋은 화장실이 보이면 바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호명산 입구라고 하네요.
어, 여기다. 와, 도착했어.
그런데 지금 인증센터가 나타났어요.
잘못 온 거야? 아, 가짜예요? 아, 희성이 가짜래.
네, 여기 가짜 인증센터입니다. 찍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찍어볼게요.
오, 네, 아주 희미하게 찍혔네요. 예, 성능이 안 좋아요.
이제 가장 힘든 산간지역을 통과합니다. 신나게 음악이라도 들을까요?
요즘 내가 점점 이상해. 길 가다 흐르는 찰진 멜로디 가슴이 터지게 불러본다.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봐.
짧게 편집했지만 엄청 긴 구간이었습니다.
딱 중간이야, 희성아.
네, 이곳이 완전히 중간인, 중간입니다. 이게 위로가 안 되고 저한테는 왜 <laughs> 실망이 될까요? 가겠습니다.
저때 저는 완전히 넋이 나가 있었습니다.
앞에가 멋있다. 어, 화장실. 희성 화장실 안 갈래?
오, 맛있겠다.
하나 먹으래? 아이스크림?
아니?
왜? 하나 먹어.
너무 지금 날씨 맛은 맛있겠는데.
추워? 응.
맛있게 먹고 있는 저네요.
네, 여기 아빠의 화장실을 위한 젤라또를 먹고 있습니다. 음, 맛있네요.
얘네들도 자전거를 타네요. 얘네들은 춘천까지 안 가봤겠죠. 사월에 오면 벚꽃이 만발해 있으니 사월에 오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이제 다시 출발할 건데 카페 사장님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일 킬로미터 정도만 더 가면 터널이 나오고 그 후로부터는 내리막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리막길이 있다고 하니 오르막도 힘들지 않네요. 드디어 터널이 보입니다.
아,
기다리고 기다리다. 이곳이 이번 라이딩에서 가장 높은 구간입니다.
따뜻할까? 추울까? 오, 따뜻해.
따뜻해?
냄새가 나고 좀 으스스합니다. 생각보다 좀 긴 터널인데요. 예전에는 기차가 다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무섭다, 야.
와, 진짜 내리막이다.
우후.
아빠도 좋아하네요. 그럼 이 기분에 맞는 음악 주세요!
쪽 내리막길을 내려오다가 오른쪽으로 턴해서 저쪽에서 찻길로 내려가시면 신매대교가 있다고 하네요.
경로를 이탈하여 잠시 후 오른쪽 길입니다.
자칫 저쪽 깜, 저도 깜빡 속을 뻔했네요. 저쪽 저 아래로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완전히 차도 막혀 있습니다. 자, 어.
한 명이 내려갔지.
내려간다라. 내리막길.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경로 이탈했다는데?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 벗어났대. 맞네, 자전거길. 응.
라이딩 내비는 완전히 믿으면 안 됩니다.
아니, 아빠 뒤로 가야 되나?
그리고 여기가 유일하게 자전거 도로가 아닌 부분입니다. 그럼 경강교 인증센터까지 바로 갑니다. 뮤직 스타트!
요즘 내가 점점 이상해. 별것도 아닌데 눈물이 흘러 하늘에 목 놓아 꺾어본다. 사랑은 얄미운 나비.
네, 경강교에 도착했습니다. 네, 찍겠습니다. 수험으로 찍는 데가 없네.
오는 길이 멋있었지만 힘들기도 했어요.
어우. 네, 생각보다는 잘 찍혔습니다.
여기서 이 부를 마치고 마지막 편 삼 부가 이어집니다. 그럼 제일 재밌는 삼 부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